그래서 이 숫자 야구가 실행이 되면요, 이거를 이렇게 쭉 위에서부터 실행이 되겠죠. 자바스크립트는 위에서부터 실행이 되니까요. 이런 걸 뭐라 그랬었죠? 이런 걸 동기라 그랬었죠. 동기. 위에서부터 이렇게 쭉 실행되는 걸 동기. 그리고 여기서 유일한 비동기가 여기. 비동기로 이름 바꿀게요. 비동기. 얘는 왜 비동기냐면 그거 언제 실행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숫자 배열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그 순서도를 보면 이제 저희가 답을 입력해야겠죠. 답을 입력해서 여기 이렇게 숫자 뽑고 화면 그리고 저희는 답을 입력하고 여기다가 while true prompt, 저희가 이제 프롬프트 안 쓰죠. 그거 쓰죠. 화면에 답은 입력 창점 value가 아니라 제가 지금 콘솔이랑 하는 거랑 착각하고 있었어요. 저희는 이제 저희가 여기서 답을 입력해서 뭐 1, 2, 3, 4 입력해서 입력을 누르죠. 입력을 누르면 여기 이 부분이 실행이 되죠. 그러면 답은 여기서 입력창점 value, 그래서 console log 답. 그래서 프로그래밍을 만들 때, 프로그램을 만들 때 처음부터 끝까지 통째로 만들면 좋기야 하겠지만 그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부분적으로 이 순서도를 따라서 하나씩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입력하면 여기 잠깐 떴다가 새로 고침 되는 거 한번 보세요. 1, 2, 3, 4 하면 여기 잠깐 떴다가 새로 고침 되죠. 이거 새로 고침은 왜 된다 그랬었죠? 여기 기억하시나요? 이 새로 고침은 이 submit이라는 거의 기본 동작이에요. 폼에서 input에서 엔터를 딱 치면 그 submit이 새로 고침이 되는 게 기본 동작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기본 동작을 끄려면 이벤트, 이 비동기 함수에서 event.prevent default, 이렇게 하셔야 된다고 그랬었죠.
그러면 이제 다시 해볼까요? 1, 2, 3, 4 하면 입력함, 아니, 새로 고침하고 여기서 1, 2, 3, 4 입력 딱 하면 네, 새로 고침 더 이상 안 되죠. 입력하면 새로 고침 더 이상 안 되죠. 그리고 input, 예, input 태그가 이건데 max length가 여기서 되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한번 시도는 해볼게요. 이 max length가 하면 4자리 이상 못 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대문자로, L이 대문자로 쳤어야 됐네요. 뭐 이런 디테일 같은 거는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뭐 이런 거 해서 괜히 5자리 치는 이런 거 실수 안 하도록 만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답 받으면 이제 그 다음 게 여기 답이 맞는가를 비교해요. 답이 맞는가를 비교해서 답이 맞으면, 근데 한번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은 게 이게 true가 될 수 있을까요? 지금 상황에서 답과 저희가 만약에 컴퓨터가 뭐 2, 3, 4, 5를 문제로 냈는데 저희가 그 답을 맞출 수가 있을까요? 이게 한번 제가 그걸 보여드릴게요. 이런 것도 단계적으로 답과 숫자 배열 해놓고 답 이렇게 콘솔에다가 여러 개 동시에 넣어도 콘솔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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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를 다 그 콘솔에다가 표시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저희가 그 방, 예, 지금 이거 <laughs> 컴퓨터가 낸 거 숫자 이거 낸 거니까 이렇게 2, 8, 7, 9 이렇게 쳐서 입력을 누르면 원래 홈런 딱 이렇게 떠야 되잖아요. 맞았으니까. 그런데 예, 답과 숫자 배열 이거 아예 모양이 다르죠. 저희가 친 답은 문자고 얘는 예, 배열이죠. 아예 그게 다르니까 얘랑 얘를 합쳐줘야 돼요. 어떻게 합치냐? 만약에 2879가 있다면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 2879가 합쳐지는 게 아니라 예, 더하기가 돼버리죠. 그래서 다시 문자로. 근데 이렇게 솔직히 예, 프로그래밍 하면서 이렇게 반복이 심한 그런 게 좀 있다 하면 뭔가 의심을 해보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2879라고 딱 나오기는 하는데 뭔가 그 예, 코딩을 이렇게 하면 좀 찜찜하죠. 이런 걸 뭔가 한 방에 줄여줄 수 있는 뭔가가 있을 것 같잖아요. 네, 실제로도 있고요. 이거는 네, 이렇게 되는 걸 이런 숫자 2879 같은 숫자들을 점 join 이렇게 하면 네, 한 방에 2879가 돼요. 얘네들을 이 배열 안에 들어있는 애들을 join 얘로 네, 합쳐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네, join 안에 넣는 인자는 이렇게 콤마나 이런 거 콤마를 넣으면 2879 이렇게 합쳐지고 뭐 콜론을 넣으면 이렇게 합쳐지고 세미콜론 하면 이렇게 합쳐지고 이렇게 배열 안에 것들을 이렇게 합쳐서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빈 문자열을 넣으면 그냥 이렇게 합쳐져요. 그래서 저희가 해볼 게 여기서 답이 지금 숫자죠. 아, 숫자가 아니라 문자죠. 답이 문자니까 숫자 배열을 점 join 네, 빈 문자열 이렇게 만들면 하나로 그 문자열로 만들어져요. 그래서 console log를 찍으면 7893 입력하면 이렇게 true. 이제 드디어 조건문이 답이 맞는가가 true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일단 이거 다 지우고 그래서 답이 맞으면 h1.text 아, 결과 점 text content는 홈런하고 입력창 점 value는 네, 이렇게 되고 9546. 만약에 저희가 9546 맞췄으면 홈런 하면서 예, 이제 다음 문제 풀러야죠. 그래서 좀만 더 디테일하게 포커스도 추가해주고 다음 문제 내야 되니까 네, 이렇게 다음 문제 내는 거예요. 네. 근데 이 부분 여기랑 여기 엄청나게 중복되죠. 예, 거의 사실상 똑같은 코드가 두 번 반복되죠. 이런 거는 예, 나중에 함수로 만들어주면 좋아요. 근데 뭐 지금은 그냥 예, 이런 이해가 편하게 이렇게 그냥 일자로 쭉 가볼게요. 답이 맞았을 때는 이렇게. 그 다음에가 문제가 이제 답이 틀렸을 때 이제 스트라이크나 볼을 알려줘야 돼요. 스트라이크나 볼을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답이 틀렸으면 스트라이크나 볼. 이번에는 그러면 반대로 이거 저희가 만약에 9, 5, 4, 6이 있으면 이런 문자가 있으면요, 얘를 배열로 만들 수가 있어요. 저희가 사실 네, 이런 게 있으면 답 0 하면 9고 1 하면 5고 이거 뭔가 문자인데 예, 배열이랑 비슷하다고 저희가 지난 시간에 뭔가 공통점이 있다고 그랬었죠. 그런 것처럼 이 문자가 배열이랑 비슷하다는 점을 사용해서 진짜로 배열로 바꿔버릴 수가 있어요. Split이라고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split하고 이렇게 빈 문자열을 넣어주면 9, 5, 4, 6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배열을 문자로 바꿀 때는 join, 그 다음에 문자를 배열로 만들 때는 split, 이거를 기억하시면 돼요. 답이 틀리면 split. 그래서 스트라이크 한글로 스트라이크는 0이고 그래서 반복문.